안녕하세요. 심즈포가 뭐 업그레이드, 업데이트를 하던데 이게 반짝반짝거립니다. 내 사업장. 응? 갑자기 왜? <laughs> 아, 상점하라고? 상점 아마 안 할 것 같아. 뭐지? 하, 자, 잠시 제가 인테리어 조금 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에는 예쁘긴 한데, 아, 정말 심즈포 하면서 침대가 너무 아쉬워. 맨날 이거 아니면 이거야. 지겨워 죽겠어. <laughs> 어, 뭐 요거까지도 괜찮긴 합니다. 요거 딱 세 개까지는 괜찮은데 나머지는 이제 밑으로 내려갈수록 조금 그래요. 음. 요거까지도 괜찮나? 근데 그렇게 따지면 뭐 이것도 괜찮고 다 뭐 그냥 그렇네요. 요거 세 개까지는 쓰기가 괜찮으니까. 어? 야, 이거 원래 이 침대니? 싱글 미션 더블 침대 원래 이거네요. 어, 이거 그대로 두자. 헛간 침대. 헛간 침대는 어디 있는 거? 이거야? 안 좋네요. 바꿔줍니다. 비슷한 느낌? 여기 두 개 있고 밑에 어? 아, 밑에 없구나. 이게 두 개랑 애기방, 애기방에 있는 침대. 자고 있는데 괜찮을까? 우리 애기 일어나. 기상이야. 일어나. <laughs> 여기 방이 약간 갈색 느낌인데요. 음, 여기서 있나? 얘랑 얘랑 뭐가 다른 거야? 뭔가 미묘하게 다른데? 어, 자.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이름이 뭐더라? 우리 애기가 <laughs> 리나라고 합니다. 외워주십시오. 네, <laughs> 외워야겠네요. 어, 여기 공간 되게 좋네요. 이런 곳에는 또 의자를 두면 좋죠. 이 야외용 가구에서 괜찮네. 이렇게 발을 하나 놓을까? 와. 요렇게 두면은 두 명이 요렇게 딱 앉을 수 있겠지? 이분 재미가 없으신데 빠, 음료를 만들면 혹시 재미를 느끼시려나? 음료 만들기 왜 두 개지? 생크림 루트 비어. 이리 와보세요.
어? 너무 빨리 <laughs> 만들었는데. 앉아. 아, 여기 앉아주라. 여기 와주세요. 네. 됐다. 이리 와보세요.
Oh.
엄마 보는 거랑 인사하는 건가 본데.
Oh, Neeb.
어, 엄마 몸에서 냄새나요.
Narg. <laughs> Dag.
<laughs> 어, 그래. 돌아가 주겠니? 음. 참 마음 안 맞는다, 참. 화장실 가세요. 어? 또 가라고 하니까 또 안네. 화장실 가세요. 하나 만들자. 음. 어, 근데 뭔가, 어, 이게 바뀐 것 같아. 와! 이거 바뀌었어. 이거 원래 이렇게 안 생겼어. <laughs> 업그레이드, 업데이트 됐어. 이거도 업데이트 됐나봐. 어, 아니? 뭔가 좀 더 디테일해진 것 같은데? 레스토랑 팩 준비하는 건가요? <laughs>
Shaga.
냉수나 한잔 하시지요. 아, 이건 누군가를 위해서 음료를 만들어주는 거군요. 어? 여기 구조가 왜 이래요? <laughs> 왜 여기 화장실 통해서. <laughs> 여기 왜 화장실 통해서 가지는 거야? 뭐야? 구조가 이상한데? 이분 이제 샤워 바로 하시고, 그리고 티비 보면 되겠네요. 네. 너 상태 괜찮니? 우리 한번 뛸까? 너 살 많이 빠졌어, 진짜. 한번 조깅 한번 하자. 맥스는, 맥스도 화장실 한번 가고, 그냥 얘 재워야 될 것 같은데? 밥 먹고?
<laughs> Finale Boys.
응, 배고프지? 알았어. 요리하는 것도 혹시 약간 바뀐 거 아니야? 어? 어, 바뀐 거 맞아. 어? 우와! 여러분들 되게 디테일해졌어요. 뭔가 좀 더 쓰리디 느낌 나. 근데 이거 나 기분 탓이면 어떡하지? 기분 탓 아니죠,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안 생겼어. 이건 버려줄게, 내가. 만드는 건 똑같나?
Oh, oh, Rebo.
Oh, Dufka Yef.
본다 한들 원래 뭐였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군. 그거나 먹으세요. 딱 목록에서 볼 때 바뀐 거 맞아. 이거는 잘 모르겠고 이거는 확실해. 뭔가 그래요, 여러분들. 좀 더 디테일해졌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우울해요? 뭐, 뭔 일 있었어요? 어, 좋지 않은 걸 봤나 보구만.
Oh, yeah, Icha.
야, 얘는 한 새벽 세 시 되면 깨겠는데? <laughs> 잠을 너무 일찍 재웠나? 어, 린, 린스 이 옷 되게 오랜만이다. 되게 지금 재미가 없는 상태입니다. 재미없을 땐 역시 게임이지. <laughs> 재미있는 게임이야. 어, 무슨 게임일까요?
Mm-hmm.
우와.
Oh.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저는 뭔가 저런 게임은 유튜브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네요. 올라가는 거야? 오, 잘 올라가네. 알아서 놀게 하겠습니다. 그거 다 하고 이제 주무시러 가세요. 오세요. 집으로 와. 어떡하면 되니? 이리, 어, 우리 집 어딨니? 왜 집으로 오는 그 표시가 없지? 파니야, 집으로 와라. 파니야. 아, 피니야. 야, 근데 우리 집이 어디야? 어? 이게 어디까지 온 거야? 어, 야, 이렇게 멀리 왔어? 우리 집 여기야. 여기까지 와. 왜 집으로 가는 그게 없냐? 이거는 부지 가운데로 이동하는 거고 집으라고 하는 게 없네? 이거 생긴 거는 똑같은 거 같아. <laughs> 집에 오세요. 아, 이분 이렇게 멀리까지 가서 왜 집으로 안 돌아오니? 이리 오세요. 어, 목욕해? 엉망이다, 야. 그지꼴로 해가지고 집에 들어왔네.
상태가 엉망입니다. 이거 하고 용변 해결하고 허기 해결, 그리고 잠까지 깔끔하게. 자신만만함. 원래 자신만만한 심이라서 한 번씩 그냥 일어나 봐요.
Naya.
빨리 드세요, 어머니. 이건 뭐야? 얘 먹으려고 이거 차려둔 건가? 목욕하세요, 목욕. 화장실이 많아서 뭐 화장실이 부족해서 애들이 못 씻고 그럴 일은 없을 것 같네. 집이 지금 이 정도 가족이 살기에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일로 와. 화장실 가. <laughs> 이 층에 두 개, 일 층에 하나? 어? 아, 일 층에 화장실이 없구나. 그렇구만. 위에 화장실이 없구나. 아, 밑에 밑에. 화장실이 없네. 여기 세 개구나. 여기 세 개네요. 그거 하고 밥 먹으러 와. 이거 안 상했나요? 아까 그거 어디, 어디에 있었죠? 이거 먹어. 이거 우유랑 한 잔 하면 되겠구만. 음. 오십일 분 남은. 아, 또 한 번 훔치러 가야 되는데. 맞아, 맞아. 오늘 출근하고 오면은 우리 그 크리스틴의 시어머니, 응, 그분 연결시키고 다른 심의 유독가스를 사용할 수 있으며 싱크대와 욕조의 배수가 막히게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어떡해요? 뭐 그거 안 뜨는데? 아, 아, 여기 화장실 있네? 화장실 있어. 안 뜨는데? 일 가야 하는 린스 관리해야 된다. 어, 어떡해. 남은 시간 잠만 재워야겠네요. 음흠. 잠만 재우고 다른 애들도 뭐 알아서 해. 어, 상했다.
Mm.
너 먹었어? 얘 먹은 거 맞아?
Ready.
되게 피곤할 텐데 지금 활기찬 상태인데? 얘 한번 휴가 사용해주자. 이대로 가면은 안 돼.
Snubara, Dubna Timfi, Watanini Chop.
하루 쉬어.
Sheshere.
나 때문에 네가 컨디션 <laughs> 조절을 잘 못했구나. 하루 쉬렴.
좋아요. 재미없어도 좀 얘가 이렇게 짜증내긴 하는데 잠이 부족한 것보다야 낫지 뭐. 어, 아, 나 전기 끊겼어. <laughs> 어, 기다려봐. 엄마가 휴대폰으로 <laughs> 입금할게. 휴대폰으로 바로 됩니다. 저도 안 쓰는데요. 이거 심즈에서 이거를 써보네. 이게 뭐 다른 분들은 안 그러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체크카드만 사용해도 뭔가 돈을 좀 헤프게 쓰는 <laughs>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안 쓰는데, 아이고, 어우, 렉 왜 이래. 어, 렉 되게 심한데? 안 돼! 내 컴퓨터야. 정신 차리자. 응? 뭐가 문제야? 괜찮지? 괜찮아? 어우, 뭔가 좀 좋지 않은데? 사건 배정받기. 괜찮은 거 맞아? 약간 좀 힘겨워하는 것 같은데? 어우, 그죠? 힘, 힘겨워하는데요?
Cardoon.
왜? 왜 이러는 거야? 범죄 지도 구성. 어우, 이 정도면 심각한걸?
Vep and Ball. Babanef.
힘내보자. 자, 단서 추가하고. 이 뭐가, 뭐가 업데이트 된 거야? 이번에는 집에 있는 되게 범죄 현장 가봐야겠어. 저런 미술품을 훔친 사람 같은데? 근데 왜 집에 있을 때보다 직장에 오니까 렉이 더 심하지? 부지는 직장이 더 넓지 싶은데 심들이 많아서 그런가? 여기 아니야?
Oh.
이리 오세요.
Yes.
<laughs> 요거 찍으세요. 어, 걸린다. 선. 이거 찍으세요, 이거. 수집하고. 잘한다. 고장도 이 사람이 낸 겁니까? 아니. 이런 걸 다 부수고 갔네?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음, 살다 살다 이거.
Samba.
<laughs> 낙서하고 가전제품 고장나트리고. 낙서가 한두 개가 아니야.
Wabarani Bayumi.
자, 이런 곳에서는 증거 표본을 정말 많이 모을 수 있겠네요.
Noosh noosh gane.
Garibine un Camplamina.
Sturm Garsha Thar.
Uh-huh.
Dinnick.
Nippin.
사진 찍기, 표본 수집, 목격자에게서 제보받기.
Inner. Mama. Lumbic. Yedna.
Ah.
Yapanush.
Alfonso Mc...
제보 한번 받아주시고
Redishay. Nepia. Quexi Fazunia.
Ah.
제보를 더 받기가 나오네요.
Sibibum Florib.
Ushib.
Voice Brain.
Parsaga.
Uh-huh.
Ichib Quexi.
Mikwe.
Fazuni Ichuria. Cricky. Jeff.
Yabba Horn on
Yibsy. Badish.
라마가 왜 뜨는 거야? 귀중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자꾸 근데 더 들으라네?
Efrite Shimagra.
Neeb.
Pinacor.
Murno.
Pulsish.
Oh, Figinu. Umpatash Arpanaya.
다 끝난 건가?
Uh, Hina.
돌아가기. 옙. What's up?
Oh,
증거 분석하기. 증거 표본.
And
어, 오늘 승진 느낌 확 온다. 승진할 수 있을 것 같아.
ooh. Uh, oh.
어, 실패했네요.
Slabuna Clark. Smart. Oh, Quink, Kuza, Clevar. Uh,
오케이. 경찰 데이터베이스 검색하기. 데이터베이스 검색, 교차 검색, 단서 추가.
Ooh, Berwig. Oh.
뭐야? 교장 선생님한테 전화가 왜 와? 다 했습니다. 단서 추가, 그렇지. 아, 화장실? 알았어. 그것만 하고 화장실 가자. 화장실 가세요. 청소년? 청소년이래? 우울한 청소년. <laughs> 하, 우울한 청소년이라. 이거 생각보다 그런 친구들이 많을 텐데. 음, 몇 분 남았어요? 이십구 분. 이십구 분이면은 물 내리고 좀 어물쩡하다 보면은 그 정도 됩니다. 네. 양치질이나 할까요? 양치질 해야지. 헉, 여기 더러운 거 봐.
슬퍼요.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를 많이 안 해봐서. 십일 분. 대충 그냥 걸어 다니다 보면 십일 분. 어, 걔네 그 뭐지 뭐지? 사위네. <laughs> 사위야? 나이스! 총경으로 승진했습니다. 정의의 의자. 어우, 뭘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불굴의 벤치. 되게 많이 주네요. <laughs> 하, 승진했어. 요즘에 뭐 착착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게 길어지고 있긴 한데 괜찮아. 잘하고 있어. 이제 새로운 게임팩이 되게 기대가 되네요. 유월 칠일인가 팔일인가. 아니 이분들 뭐 하시는 거야. <laughs> 자, 잠부터 살짝 재우고 뭐 여기서 볼 수 있나? 음, 여기서 받았네요. 가족 가방에 보시면은 어, 침대가 한 개 있네. 코델리아 공주 침대가 한 개 있네요. 트러블 메이커 소파. 근데 생각보다 괜찮게 생겼네, 소파가. 경찰용 복도 테이블, 느와르 책장. 뭐 되게 뭐가 많아. 정의의 의자. 이런, 이거 책상. 음, 이 책상은 좀 예쁘네요. 파일 보관장, 책장. 괜찮네요. 어우, 우와! 다음이 국장! 린스야, 정말, 정말, 정말 고생이 많았다. 크게 승진한 것을 축하해요. 오늘 밤 축하할까요? 예? 가자! 까짓 거 뭐, 물약으로 해결하겠습니다. <laughs> 심즈라, 심즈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수면 대용 물량을 마-, 물약을 마시면은 이렇게 굳이 잠을 자지 않더라도 해결이 돼요. 저의 큰 승진을 축하해 주려고 하나 봅니다. 아, 이게 저게 무슨 옷이니?
Uh?
어디 뭐 얼룩얼룩한 게? 잠깐만요. 지금 피곤한 게 가장 문제니까. 음, 천오백 원 있다.
가장 문제되는 부분이 에너지 재미 허기. 에너지 재미 허기인데요. 자, 재미. 음, 수면 대용. 어? 이거 먹으면은 그냥 다 해결되는 거네. 이거 한번 먹어보자. 오백 원짜리입니다. 어, 이, 어, 어, 그거 어디 갔어요? 이거, 이거다. 모든 심의 부정적인 무드렛을 즉시 제거합니다.
Leave day.
Uh-huh.
마셔볼까? 어? 안 된 것 같은데? 아, 이제 먹는구나. 어, 초록색으로 바뀌었어요. 우와! 치트야. 이런 게 바로 치트나 다름없는 거지.
Chimnabihi. Uh, uh,
뭐하는데 이거 이야기 공연 한번 구경해볼까?
Hazoba. Um.
Wiza, Brush.
엔터테이너입니다.
Set Lagacharbo, uh, John Fresh.
Ah, fruit.
Witoni. <laughs> Newbie, newbie.
Uh-huh. Duroy.
좋아, 놀자.
Oh.
<laughs> 승진 축하. 와, 신기하다. 직장에서 승진했기 때문에 동료들이 축하해주고 싶어합니다. 아, 동료. 아, 굿.
Illini.
아, 잠깐만. 야, 이 사람들, 이 사람들 혹시 우리 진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야? 어? 응? 왜 우리 한 그룹이에요? 뭐죠? 어? 이상하다. 나는 이분들 나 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같이 일하시는 분들 맞아요?
Yumbo Wano, uh, Watson, Fuiza, Zaffo Wibble, Tor,
왜냐면 여기 보면은 동료들이라고 돼 있어. 이 사람들 우리 다 동료, 동료인가 봐.
Gurno.
Epney, uh,
그러면 여기에 직장 카테고리가 있으면 좋겠네요. 같은 직장인 애들만 딱 골라서 보게.
Stoon, Yumbo Wano, uh, Watson,
Aha.
근데 소개하라는데?
Joba Zest,
친밀한 소개.
And dog.
Set,
Uba.
Malade. Boy Schmezel.
Hippie chip.
한번 물어볼게요.
Hey!
직장에 대해 묻, 직업에 대해 묻기.
Uh-oh. Gonna blush. Ah. Cool.
어, 어, 진짜네. 우리, 우리 경찰서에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었어.
Joba,
Gardu Skidna. Washes a
Set Bimba
So
직, 직업에 대해 묻기.
Blarn, Fuba Wilbless,
그래, 다 인사조차 해본 적이 없구나.
Wogajob?
어, 경찰서에 경찰.
So so.
이분 좀 우울해 보이시는데?
Not Evelyn.
아, 그렇네. 우리 아, 한 잔 쏘자. 아, 이 사람들이 또 날 축하해 주려고. 어, 음료 주문하기, 음료 단체 주문하기. 자, 큐피드 주스. 저 그 우산 꽂힌 걸로 제가 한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여기 큐피드 주스 몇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잔이요? 단체 주문 들어갔어요?
Easy. Lima. Neppy.
아, 나이스. 이건가? 아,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 맞네?
Payfin.
아, 우산 여기 있다. 우산 꽂혔어. <laughs> 야, 가져가십시오. 제가 쏘겠습니다.
Wituni.
아, 날 또 축하해주려고 이 사람들이, 아, 이 감동이네, 진짜. 한 잔씩 마셔요. 이거 사랑이 터지네, 터져. 참 예쁜 술이네. 어, 제 술은 어디 있죠? <laughs> 제 술은. 제 술은, 음, 아직 만드시는 중인가? 아니면 뭐, 주다 끊긴 거야? 뭐야? 주다 끊겼나 봐. <laughs> 야, 너 왜 거기서 일을 하니? <laughs> 야, 좀 도와드려야 되긴 하겠다. 혼자 정신이 없으시네.
Flubagord Frieza. Benoy. Uh, Nostaish.
사장님, 이분 퇴근 좀 시켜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이분 퇴 끝났네요. 여튼 와줘서 고맙고요.
Um.
그, 제가 요거 한 잔, 한 모금 마셔보고 싶은데, 음, 좀 마셔봐야지.
Ah, uh, Freenock.
Baldroga?
아, 좋아. 와, 한 모금 마셨는데 바로, 아니, 일주일에 네 번밖에 출근을 안 해, 이제? 우와. <laughs> 이야. 좋아. <laughs> 좋구먼.
Unga.
Woksa.